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차지한 이 샌프란시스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경기 진짜 많은 기대를 하셨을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어요. 에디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뭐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로저스의 어떤 재복귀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뭐 늘 나이너스 상대로 고전했던 로저스가 이번에도 유니폼을 갈아입고 뭐 다시 한번 나이너스를 상대했고요. 개인적으로 로저스가 못했다기보다는 어, 제츠 offense가 나이너스 디펜스에게 좀 압도당한 경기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로저스는 개인적으로 몇 년 전부터 과거의 어떤 이 elusiveness라고 하죠. 좀 포켓을 빠져나오고 효율적으로 야드를 따내는 그런 움직임 자체를 이제는 기대하기 힘들어진 것 같아요. 솔직히 마홈스 이전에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 로저스였는데 이번 아킬레스 부상 이후로는 이번 경기 보면서 아 이제 로저스 특유의 어떤 그런 모빌리티는 <laughs> 기대하기 힘들겠구나 뭐 이런 좀 아쉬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도 포켓 안에서 살짝살짝 climb up 하거나 다시 내려가거나 상황 판단을 하고, 그리고 이 속사라고 하죠. 굉장히 빠르게 볼을 뿌리는 플레이, 이런 날카로움은 여전히 살아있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예전에 다이나믹하게 플레이를 연장하는 그런 모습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이어서 제가 의견 이어나가 보자면, 이 제츠 입장에서는 offensive line을 단순히 폄하하기에 좀 어려운 게 브리스 홀의 폭발력을 찾아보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 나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조지 키틀과 유스첵을 되게 잘 활용을 했잖아요. 그런데 제츠는 이런 tight end들의 어떤 run blocking이 너무 형편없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passing down에서도 어떠한 기여도 하지 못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상대는 지난 시즌에 엔에프씨 챔피언인데다가 리그 최고의 front seven을 보유한 팀이기 때문에 분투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게럿 윌슨이 바운더리를 향한 이 breaking route 과정에서 interception이 발생한 부분, 뭐 이런 것도 좀 아쉬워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passing stat 자체만 보면 나이너스랑 제츠랑 비슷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합을 좀 더 맞추면 발전한 여지는 있어 보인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너스 입장에서는 defensive coordinator의 교체, 그리고 에릭 암스테드라는 굉장히 뛰어난 선수의 이탈, 그리고 크리스티안 맥카프리의 부상, 뭐 아이유과 윌리엄스의 holdout, rookie offensive line 가드가 들어가고, 아무튼 이렇게 굉장히 정신없는 오프 시즌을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일 주차에 제츠라는 까다로운 상대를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고민이 많았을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결과를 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ffensive line은 경기 내내 scrimmage line을 지배를 했고요. 이 크리스티안 맥카프리의 대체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메이슨 같은 경우에는 뭐 second level 또는 그 너머에서 상대 세이프티와 일 대일 할 상황이 굉장히 많이 유도가 됐는데, 이 메이슨도 굉장히 좀 단단한 편에 속한 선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상대의 태클을 벗겨내고 추가로 야드를 획득하는 플레이가 연달아 연출이 됐어요. 그래서 셰너한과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offense는 계속 first down을 유도 획득을 했고, 공격 점유 시간도 엄청 많이 이제 가져가면서 리드를 잃지 않는 경기력을 가져갔습니다. 제츠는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 나왔고요. 나이너스가 아주 기분 좋은 경기를 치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뭐 사실 나이너스 오라인은 지난 시즌에 이 오른쪽 사이드가 좀 문제였잖아요.
네, 이번 경기로 그 걱정은 잠시 접어둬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이번 드래프트에서 뽑은 이 도미닉 푸니라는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이제 라이트 가드로 선발 출전했는데 돌려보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어, 나이너스의 어떤 다양한 pulling도 해야 되고 뭐 climb up도 해야 되고 다양한 run game을 다 완벽하게 소화를 해냈고, 특히 뭐 zone blocking에서 보여준, 어, lateral한 움직임, 그리고 second level로 빠르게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은 어, 나이너스의 어떤 run scheme에 정말 완벽하게 딱 맞는 선수를 찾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패스 blocking도, 어, 신인답지 않게 잘 소화해냈고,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에서 주목을 받은 거는 뭐 러닝백 조던 메이슨이었지만 숨은 unsung hero를 뽑으라면 이 도미닉 푸니 선수가 아닐까 싶고, 어, 푸니가 신인임에도 안정감을 보이니까 라이트 태클인 콜튼 맥키비츠도 좀 덩달아서 많이 안정을 찾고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나이너스의 이 오른쪽은 좀 문제없이 잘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게 되는 경기였습니다.
엔에프씨는 또 샌프란시스코겠나라는 <laughs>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팀 진짜 어떻게 막아야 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분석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디펜스적인 측면도 같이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애런 로저스를 위시한 제츠 offense에 대해서 대처를 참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중간중간에 애런 로저스의 번뜩임은 좀 있긴 했지만 이게 경기 내내 유지되지 못했고요. 이 닉 보사를 위시한 trench에서도 압도적인 파워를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이 secondary와 second level에 위치한 선수들의 유기적인 움직임, 이게 아주 돋보였던 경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defensive coordinator인 닉 소렌슨은 이제 전임자인 스티븐 윌크스와 다른 좀 스타일의 운영을 전 가져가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 특히 이 pre-snap 시에 메인으로 cover two man으로 이제 정렬을 하다가 post snap이 되면은 safety 오둠이 밑으로 쭉 빠지면서 또는 뒤로 쭉 빠지면서 cover one으로 확 전환을 해요. 이때 프레드 워너가 지난 시즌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을 가져갔는데 이 순간적으로 필드 중앙으로 들어가는 그런 유연함을 가져갔어요. 원래 스티브 윌크스 아래에서는 워너가 주로 cover one 상황에서 이 rover라는 역할을 담당을 해요. 그러면은 타깃이 딱 정해지는 man coverage를 가져가거든요. 근데 워너가 워낙 상황 판단력도 좋고 빠르고 tackling 테크닉도 좋다 보니까 이게 유효했어요. 근데 소렌슨은 이번 시즌 좀 워너에게 조금 더 자유롭고 유연하고 너가 하고 싶은 거 너가 판단했을 때 좋다는 거 필드 위에서 해 라고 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자유로운 role이 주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이 결과 그 브리스 홀한테 fumble 되게 멋있게 만든 장면이 있었잖아요. 딱 공만 보고 <laughs> 쳐내가지고 fumble 만드는 거. 그런 첫 번째 턴오버가 나온 장면, 딱 그 장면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플레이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간적인 safety 전환, 워너의 쿼터백 read, 그리고 그거에 맞춰진 움직임. 아, 진짜 훌륭했습니다. 최고의 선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한 이런 coverage 로테이션이 단순히 어떤 운영의 변화에서만 활용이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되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 전방에 제이본 하그레이브, 말릭 콜린스가 rushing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하고 잘 대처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뒤에서는 여유가 생기니까 안정적인 편, coverage 변화와 운영이 가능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안정적인 run defense를 기반한 커버 쓰리 zone coverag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에런 로저스가 볼을 오래 들고 있게 해요. 왜냐면 커버되는 타깃들에 대한 coverage도 적절히 이루어지고 최후방에 대해서 지원이 가능한 상황이 연출이 되니까 확실한 separation이 나오지 않으면 계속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거든요. 특히 애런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이잖아요. 진짜 얼마나 <laughs> 오랫동안 리그에 있었어요. 근데 에런 로저스도 결국에는 이 리듬을 되게 잘 살려야 돼요. 그래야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를 잘하거든요. 그리고 상대 리듬을 끊고 빠르게 연결을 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선수인데 심지어 이제 모빌리티도 예전 같지가 않잖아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뿐만 아니라 상대가 대처를 너무 잘하니까 원활하게 패스를 잘 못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너무 이제 패스 플레이가 잘 안 풀릴 때는 crack toss라 그래서 옆으로 휙 던져줘가지고 하는 플레이도 있었잖아요. 특히 이제 브리스 홀을 활용해서 그런 플레이를 잘했는데 나이너스 디펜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에 대한 스터디가 잘 돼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오둠을 확 내려서 crack toss 플레이에 대한 방어도 원활하게 해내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뉴욕 제츠의 헤드 코치가 로버트 살라잖아요. 근데 로버트 살라가 헤드 코치가 되기 전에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defensive coordinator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트리 자체가 피트 캐롤 쪽 틀이기 때문에 커버 쓰리를 많이 쓰기도 하지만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에서는 passing down 상황에서 커버 포를 되게 많이 썼어요. 근데 이 소렌슨이 passing down 상황에서 오히려 자기가 차용해서 쓰더라고요. 로버트 살라가 굉장히 잘 쓰던 스타일을. 그리고 세이프티 로테이션을 하면서 르노어를 flat zone에 집어넣는 커버 쓰리 클라우드, 이거를 통해서 외곽으로 빠지는 공에 대해서도 처리를 잘 하게 해서 상대의 passing을 잘 막는 그런 방어도 유효하게 잘 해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소렌슨은 선임들이 그동안 구축했던 그런 디펜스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고 프레드 워너와 그렉 오둠을 더 유연하고 유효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찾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경기를 보면서. 그리고 이 defensive line은 여전히 강력하고요. 중후방에 있는 이런 유연함이 더해지니까 더 단단한 디펜스가 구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팀을 어떻게 공략해야 되지? 라는 질문이 들어온다면 저는 쉽게 답이 안 나오는 그런 디펜스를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제츠 offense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쵸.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일 주차 분석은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물론 제츠 입장에서 보면은 이 offensive line도 대대적으로 물갈이가 됐고 에런 로저스도 날카로운 것 같고 게럿 윌슨 아쉬운 플레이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유효하고 브리스 홀 브리스홀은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무튼 그래도 offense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츠가 이번 시즌 좀 어려울까라는 질문을 만약에 누군가 던지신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주 더 지켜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에디님께서는 어떠세요?
그쵸. 첫, 첫 경기만 보고 판단하기엔 상대가 너무 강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나이너스야 워낙 카운터를 잘 치는 애런 로저스를 상대하기 정말 좋아하는 팀이다 보니까 저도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